진주가 태풍이 오빠를 열심히 쫓아다니고 같이 놀자고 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오빠를 많이 괴롭히고 있네요.
태풍이 계속 나를 따라와.
사랑스러운 우리 진주입니다.
응? 진주가 태풍이 먹으면
태풍이 오빠는 멋있는 남자입니다. 남자 캐입니다.
진주 여기까지 있어. 진주야 놀자. 태풍이 오빠랑 놀자. 태풍이는 의자가 있어. 의자가 없느라고 정신 말랑말랑한 척만 하고 있어. 태풍이. 응. 진주는 옥수수 가지고 잘 놀고 있고요.
엄마한테 엄마 발, 엄마 발,
음, 계속 터치를 한다, 이거.
엄마 발, 엄마 발, 엄마 발, 엄마 발, 발,
태풍이 외로운 눈으로 왜 째려보는데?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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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발.
태풍아, 앉아. 태풍이 앉아. 앉아.
아이고, 아야, 엄마야, 아야, 아야, 입, 진주 입. 응? 응? <laughs> 아유, 우리 진주 예쁘네. 우리 태풍이도 멋진데. 태풍이도 멋지네. 어우, 멋있어. 아유, 멋있어. 어디, 둘이 같이 있어보자. 아치, 치, 치, 치. 아이, 진주. 오, 자, 태풍이 오빠랑 둘이 같이 사진 찍자. 이렇게 태풍이는 점점, 진주는 까불까불까불까불. 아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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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태풍이 계속 보고만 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태풍이가 바로 옆으로 왔어. 진주가 내 거 하고 안 놔줬어. 자, 이거라도 태풍이 좀. 어, 둘이, 둘이, 둘이. 장난감 가지고 신경전.
넌?
<laughs> 무서워.
잘 때리네.
장난감 가지고 둘이 신경전 벌려. 태풍아, 진주 줘라. 응? 진주 주는 거야? 응, 그 태풍이 오빠가 양보했네, 진주한테. 응? <laughs> 태풍이는 청소기가 무서운데 지금 탐구 중에 하나도 안 무섭다고 엄마가 가르쳐줘. 안 무섭지? 태풍아. 응? 아, 엄마 주는 거야? 자, 자, 자.
네, 안녕하세요.
자.
갑니다.
아유, 태풍이 멋있죠. 엄마한테 왔죠. 아유, 그랬죠. 아유, 아이고, 이쁜 것들. 음. <laughs> 진주하고 박치기 할 뻔했어. 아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래, 그래. 음, 음. 그래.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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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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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예쁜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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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마, 하지마.
색깔 어울린다.
태풍이가 관심을 가졌는데 원래 잘 안 가지는데.
음, 음,
맞아. 먼저 관심을 가졌다니.
예, 신기한 냄새가 나.
어.
오, 엎드렸어.
나중에 이제 태풍이도 옷 입는다.
맞지, 맞지. 아, 태풍이가 옷 입을 때 맨날 간지러고 이렇게 스스로 벗어요. 어이구.
음, 오, 냄새도 맡아.
어, 이쁘다고, 이쁘다고, 이쁘다고.
어, 냄새 맡는다.
Oh, you look pretty.
어, 태풍이 마음에
동생 귀엽네.
너 이제 예쁘다,
드나 봐.
어.
이러면.
아, 태풍이 마음에 드나 봐.
가자.